이렇게 올라탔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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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야, 이 복쟁이 너, 이씨. 니가 거기 왜 나와? 뻥 터져야. 지네 때문에. Under the sea냐? 아이고, 나 이거, 이 새끼 이거 졸라 귀엽네. <laughs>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어? 터졌어 너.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군산 새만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하는 뭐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일자는 9월 1일 쭈꾸미가 나타나는 그 쭈꾸미 금어기가 끝나고 쭈꾸미 시즌 첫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도 못 자고 꼬박 날을 새고 나왔습니다. 쭈꾸미 잡으러 갈 건데요. 오늘은 배를 타지 않고 워킹, 뒤에 있는 낚시방을 가가지고 쭈꾸미 채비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방으로 고고잉. 아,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우선은 고추장 5개만 남은 채비가 있어 가지고 요만큼 딱 하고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또 출발하도록 할게요. 아, 5시 반 정도가 만조거든요. 얼른 포인트 가가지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우와, 오늘 보트 갖고 나오시는 조사님들 엄청 많네요. 저는 걸어갑니다. 오늘은 첫날이라 워킹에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비응항 옆에 데크 타고 오면 제가 예전에 이 쭈꾸미 낚시했던 그 자리, 이 자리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 물때는 12물이에요. 만조가 5시 40분경이고 현재 시간이 6시 한 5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물이 좀 빠르긴 하는데요. 자, 채비를 말씀드리자면은 원줄 다음에 목줄을 한 60cm 정도 줬고요. 12호 야광추 하나 달고요. 맨도리 하나 달고 추에서 가지줄까지가 단차 10cm 정도 양핀도래 달고요. 25cm 정도 가지줄 주고, 자, 고추장 애기. 제 낚싯대는 오스카 34cm 982개예요. 그리고 라인은 쿨리 고압자 2.5 사용하고요. 릴은 4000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갑니다. 자, 처음은 88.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군산 새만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하는 뭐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낚시를 할 거냐면, 제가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은 낚시가 있었는데요. 선상 꽃게 낚시, 네, 배 위에서 꽃게를 잡아 올리는 그런 낚시를 항상 꿈꿔왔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꽃게가 많이 들어왔다고 하니까 오늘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2물이라서 물이 상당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물이 너무 빠르면 채비를 안착시키기가 좀 힘드니까 채비를 말씀드리면, 자, 요렇게 줄은 구합사 2.5고요. 핀도리 10호 달고요. 참깨바늘 가운데다가 꽁치, 자, 밑에 보면은 양핀도래를 해가지고 기둥에다가 이렇게 오늘 싱커를 하나 더 달았어요. 물이 빠르다고 하니까, 자, 요 채비로 자, 꽃게 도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잡히기를. 오케이, 시동 끄고 자, 시작하자. 될란가 모르겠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테스트를 하는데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듣자마자 뭐가 토도독 하긴 하는데요. 고기가 물었나, 망둥어인가? 자, 이쪽이 대장도, 이쪽이 선유도, 네, 뒤편이 선유도 해수욕장입니다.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저기가 선유도 해수욕장. 잘 돼야 될 텐데. 그렇지, 왔어. 오케이, 왔어요. 왔습니다. 아, 빠졌다. 아, 이거 두 마리나 놓쳤네. 한 마리는 거의 다 올라왔는데 놓치고. 오케이, 달려있습니다. 달려있어요. 야, 이 복쟁이 너, 이씨. 네가 거기 왜 나와? 응? 네가 거기서 왜 나와? <laughs> 나 미치겠네. 뻥 터져야. 미치겠네, 얘 때문에.
Under the sea냐? 아이고, 나 이거 이 새끼 이거 졸라 귀엽네. <laughs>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어? 터졌어 너. 응? 겁나 귀여운 복어 한 마리. 가 임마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유, 자식. 아하, 참 다 따먹었네. 아이, 잡어가 이거 문제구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에이. 그렇지, 올라탔어. 올라탔어. 올라. 아유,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올라탔어. 그렇지, 올라탔어. 오케이. 오케이, 히트. 야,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바리. 바리, 바리, 오케이, 바리. <laughs> 잡았어. <laughs> 아. 자, 또 보여드려야지. 또 우리 형님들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암캐인데, 암캐. 자, 이렇게 또 꽃게 낚시가 또 선상으로 가능해져 버렸습니다. 아, 왔어. 좋습니다. 큽니다. 이거 암캐예요, 암캐. 유후, 암캐. 암캐. 오, 딱딱하다. 오케이, 좋다. 꽃게를 또 잡을 수가 있네요. 또. 와, 좋습니다. 꽃게. 아하. 자, 우선 야를 살려가야 될 텐데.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이리 와. 물 줘봐, 물 줘봐, 물 줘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오케이. 자, 여기 놀고 있어. 자, 또 해볼까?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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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선상 꽃게 낚시. 이것이, 이것이. 아, 이거 또 미끼 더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아, 이거 또 이거 뭐뎌가 이거 한 발에 해가지고 또 우리 형님들 출동하셔야겠는데 이거. 아, 선상 꽃게 낚시 좋습니다. 두 개씩. 오케이. 자, 또 가라. 저렇게 딱 양식장 부표에다가 배를 묶고 하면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장자도 무녀도하고 이 장자도 사이 이 물골 가운데 양식장들이 쭉 있거든요. 여기다가 지금 배를 묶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뭐가 왔는데요. 고기인가 고기인가 꽃게인가. 꽃게면 계속 뜯어먹을 텐데 이거. 꽃게다, 꽃게, 꽃게, 꽃게. 꽃게다, 꽃게, 꽃게다. 꽃게다, 꽃게. 오케이, 꽃게. 꽃게입니다, 꽃게. 오케이, 꽃게. 나이스 꽃게. 오라이 꽃게 지대로 걸렸습니다. 지대로 걸린 꽃게 한 마리. Nice, nice. 이번엔 숙회야. 제대로 다리 딱 관통됐으니. 오케이, nice. Good shot. 휴, 씨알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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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케이. 후킹 제대로 됐네요. 예. 후킹 제대로 됐습니다. 또 재미가 있네요. 또 이게 또 꽃게 낚시가 또 재미가 있네요. 예. 좋습니다. 오늘은 꽃게탕이다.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이 무슨 장대가 올라오냐. 아유, 이 미친. 씨. 아니, 뭔 장대가 올라와. 뭐가 아까부터 따먹는가 했더니 이놈이 따먹고 있었네. 와, 네. 흉악한 놈이네, 이놈. 아유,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이거 채비 다 엉켜먹고, 이거, 이씨. 무슨 몇 군데가 끼린 거냐. 아유, 환장하겠네, 이거. 야, 이게, 잘 됐다. 미끼도 없는데 잘 됐다, 너. 너 미끼에 미끼. 잘 됐어. 이따가 저놈 싹 썰어가지고 미끼 해야겠네요. <laughs> Thank you.
트롤링을 해가지고 삼치 한 마리 또 걸었네요. 자, 배를 타고 이동하면서 트롤링 삼치. 아싸, 한 마리. 자, 쭉 풀어줍시다. 아주 길게 한 100m 정도, 100m 정도 쭉 풀어주고 계속 끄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 정도 됐어. 가자 가자. 아, 트롤링 삼치는 턱 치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순간 턱 치거든요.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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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씨알 좋다. 아하, 왔어. 오라이. 아, 씨알 좋습니다. 아우, 아이, 바늘 끌어져 버렸네. 에이. 자, 또 갑니다. 네, 트롤링은 40g 메탈에다가 어핏바늘 3개 달고요. 자, 삼치야 와라. 오케이, 왔어. 오케이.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오, 씨알 좋다. 오, 씨알 크다. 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고기야 뭐야 이게. 그물이야 뭐야. 뭐야 이게. 고기야 뭐야. 오케이. 아니, 삼치디가 옆으로 걸리니까 큰 건 줄 알았잖아. 에이, 새끼. 큰 건 줄 알았네. 대삼치인 줄 알았네. 아우, 옆으로 걸렸네. 사이즈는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도. 아, 짜잔, 트롤링 삼치.
Let's go. 까비 까비. 히트! <laughs> 갑시다. 가게요. 자, 또 왔습니다. 왔습니다. 잘 나옵니다. 트롤링 삼치 빠지지 말아라. 빠지지 말아라. 빠지지 말아라. 제발 빠지지 말아라. 오사. 오케이, 또 잡았다. 잘 나온다. 자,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가자, 집에 가자. 네, 이렇게 항해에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많이 잡지 못했는데 그래도 여러가지 또 재밌게 낚시했는데 오늘 잡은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롤링 낚시를 해서 제가 삼치 한 마리, 삼치 두 마리, 또 삼치 세 마리, 또 삼치 네 마리, 네 마리, 거다가 장대도 보너스. 아직도 막 진짜 손 피나요. 아우, 꼬집혔어. 아, 나 이런 옌뱅. 손을 꼬집혔는데 손이 피나네. 와따, 이런 옌뱅. 와, 겁나 싸납네. 아, 그건 또 왜 물었어. 아유, 진짜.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출발을 늦게 했는데요. 이 다음에는 제가 일찍 일어나면 꽃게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참깨 바늘로 오늘 테스트를 해봤는데 성공적으로 꽃게가 낮게 올라왔습니다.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조과 나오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